청소하고 작고 낡은 오픈도 깨끗이 닦았지요. 그리고 집 앞에 이렇게 쌓아두어 맛있는 빵을 만들어 드렸어요. 빵 두 개를 구워 하나는 제가 먹고 하나는 재료를 가져온 손님에게 드렸어요. 착하다 두더지 아줌마가, 그지?
아니, 그게 두더지 아줌마 영업 방침이야.
두더지 아줌마는 집에
재료를 가져온 손님이라 두 개로 하나는 자기 먹고 하나는 <coughs> 준다는 그 빵집이.
두더지, 아우 잘 먹네. 두더지 아줌마 집에 다람쥐가 찾아왔어요. 가을에 모든 모아둔 도토리에 빵 만들 수 있었나요? 다람쥐는 오돌오목 오독오독 도토리 빵을 먹었지요. 와, 정말 맛있다.
가을에 모은 도토리예요. 빵 만들 수 있나요? 그럼, 그럼. 두더지 아줌마는 <laughs> 도토리를 빻아서.
다음날 개구리가 찾아왔어요. 아침에 잠은 지렁이에요. 빵 만들 수 있나요?
그럼, 그럼. 두더지 아줌마는 지렁이를 튀겨서.
그럼 그럼 두더지 아줌마를 지렁이를 튀겨 빵을 만들었어요. 개구리는 와삭와삭 지렁이를 먹었어요. 이야, 최고로 맛 좋은 빵인, 최고로 맛 좋은 빵. 다음날 두더지